사랑하는 영아부 친구 여러분, 반가워요. 잘 지내고 있나요? 엄마 말씀에 잘 순종하면서 집에서 잘 있나요? 혹시 어떤 친구들은 엄마가 텔레비전 그만 봐라, 유튜브 그만 봐라 라고 말하는데도 싫어 싫어 하면서 자꾸 떼쓰고 그런 친구 혹시 있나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슬퍼하셔요. 엄마 말씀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 순종해야 돼요. 창세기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창세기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지난주에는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기억나시나요? 그 이후로 사람들은 마구마구 죄를 짓기 시작했어요. 힘이 센 사람들이 힘이 약한 사람들을 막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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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어이, 거기 약한 녀석 이리 와. 난 깡패다. 벅벅벅벅. 아, 아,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벅벅벅. <laughs> 왜 날 괴롭히는 거야? 이번엔 이 녀석 똥침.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정말 정말 마음에 슬퍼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악한 일만 가득한 것을 보시고 정말 슬퍼하시면서 이 세상의 모든 악한 것들을 다 없애버려야겠다고 마음에 결심하셨어요. 그런데 그 많은 악한 사람들 가운데서도 악하지 않은 딱 한 사람의 아주 착한 사람, 의인이 한 명 있었어요.
노아.
그는 바로 노아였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너는 커다란 방주를 만들어라. 내가 온 세상에 홍수를 내려서 이 세상의 모든 악한 사람들을 다 쓸어 없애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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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주를 만들었어요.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지나가던 사람들이 모두 노아를 놀렸어요. 아니, 산속에다가 커다란 배를 짓네? 배는 바다에서 만드는 거 아니야? 에, 정신이 이상한 사람인가 봐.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상한 짓을 많이 하는군. <laughs> <laughs> 노아는 사람들이 놀리고 손가락질해도 묵묵히 일했어요. 노아는 어느덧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할아버지가 되어도 열심히 만들었어요. 백이십 년이 지나서 겨우 방주를 완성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여기저기 세상의 동물들이 둘씩 둘씩 방주 앞에 모이기 시작했어요. 새들도 날아와서 방주에 들어갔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그래, 동물들아, 어서 방주로 들어가도록 하여라. 차근차근 줄 서서 들어가도록 해라. 노아가 방주에 타자 방주의 커다란 문이 구구구구쿵 닫혔어요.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신 거예요. 그때부터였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툭, 툭, 툭 하더니 싹 하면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또 땅 속에 있던 땅 밑에서 지하수가 펑, 펑 터져서 물이 막 솟아 올라왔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비는 계속해서 사십 일을 밤낮으로 쉬지 않고 계속해서 내렸어요. 온 세상에 빗물이 가득 찼어요. 그리고 빗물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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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차올라서 집 위로 올라오고 산 위로 올라오고 온 세상이 물로 가득 차버렸어요. 방주에 타고 있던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은 살아남았지만 방주에 타지 못한 동물들은 모두 물에 빠져 죽어버렸어요. 새들도 날아다니다가 날아다니다가 지쳐서 결국 물에 빠져 죽었어요. 물은 백오십 일 동안이나 온 세상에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시간이 지나자 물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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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노아의 방주는 둥둥 떠다니다가 아라랏이라고 하는 산 꼭대기에 덜컹 걸려서 멈춰섰어요. 드디어 홍수가 끝난 거예요. 노아의 가족들과 방주에 탔던 모든 동물들이 방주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때까지 사람들은 야채만 먹고 살았어요. 하지만 이젠 하나님께서 고기도 먹어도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삼겹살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스테이크를 먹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치킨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내가 너희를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시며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 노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방주에 태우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들여보내신 곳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교회예요.
이 교회는 우리가 주일만 되면 모이는 곳인 건물인 교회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교회이기도 해요. 그리고 교회의 최종적인 완성은 바로 예수님이셔요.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조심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 막 가면 안 돼요. 우리도 한 달 동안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교회에 가지 않고 조심하고 있어요. 집에서 지내고 있어요. 우리의 몸은 비록 건물이 있는 교회에 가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주님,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입으로 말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물론 주일에 교회에 빨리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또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이 어서 낫게 해주세요 기도해야 돼요. 이 바이러스가 어서 사라지게 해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비록 교회를 나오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집에서라도 바르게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입으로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 위해 만들어 주신 방주 안에, 그리고 예수님의 몸의 일부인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몸의 일부인 교회 안에 항상 머무르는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눈 뜬 친구가 있나요? 누가 기도 시간에 눈을 뜨나요? 빨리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아부 친구들 비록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은 예수님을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주의 교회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주의 구원의 교회 안에 늘 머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 힘들어하는 사람들 주님 아버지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손으로 다 건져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복을 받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방주 안에 머물러 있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모든 믿음의 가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끝. 짠짠.